이렇게 화면 보여주면서 먹어야지. 손 이렇게 보여주면서. 리언이 라면 면발 보여주면서 먹어야지.
라면, 라면.
면치기 해야지, 면치기.
라면. 나 몰래, 몰래. 리원이 어딨어?
어, 강혁이는 뭐야? 마시멜로 구웠어?
마시멜로? 나도 몰라.
와. 강혁아 마이크 꺼내.
나도 엄마한테 라면 끓여달라 할까?
라면.
마시멜로 구웠. 야, 니네.
나왔어, 새로?
리언이 면치기 한번 보여줘야지.
면치기.
아, 마시멜로 맛있어.
와, 마시멜로는 최강인데?
마시멜로 맛있어. 김리안, 너 라면 먹고 있냐?
어, 리언아 왜 숨어 먹어? 보여주면서 먹어야지.
야!
보여줘!
어, 지금 제일 먹어보고 싶은 게 정훈이의 샤인머스켓과 마시멜로도 맛있을 것 같고, 라면을 이기긴 어렵겠다.
라면.
세정이 과자 엄청 많. 아이, 부럽다.
이거.
초코파이랑 이런 거 있고, 건우는 숟가락을 빨고 <laughs> 있네. 근데 블루베리가 건강에 제일 좋은 거지.
그. 근데 이게 얼린 블루베리라서 시원해요. 저도 라면 가져올래요.
아, 어. 나도 냉동실에 있는데. 라면 있는 사람 빨리 가.
나도 집에 블루베리 있는데.
어, 현진이 마가를 임의로 지키고요. 어, 강혁이 찾으러 갔나 봐. 화면 껐어.
언니 그냥 조금 먹을게. 이거 먹으면 드라큘라
마시멜로.
음.
된대. 너 컵라면 먹으면 나도 컵라면 먹고 있어.
그래, 컵라면 있는 사람 빨리 갖고 와.
아, 진짜. 아, 저가 수업을 해야 돼서 엄마한테 끓여달라 했는데 나가래요.
어. <laughs> 현실 엄마의 반응.
그냥 현실이에요.
아, 강혁이 하나만 더 먹고 오겠다고 채팅 보냈다.
선생님, 근데 지금 라면 끓여주세요?
아, 네가 직접 나가서 끓이고 잠깐 사라지겠다고? 뭐 그렇게 꼭 해야겠다면은 말리진 않겠지만,
근데 할머니가 뭔가 안 된다고 할 것 같아.
그래, 라면 먹는 거 싫어하는 부모님 계시니까.
난 점심에 면 먹어서 못 먹어.
우리 엄마 좋아하는데.
예은아 뭐야, 수박이야?
네.
헐.
먹방하니 좋네, 먹방. 퀴즈 먼저 낼 사람. 어, 소연이 갖고 왔어.
닭은 닭인데 계속 물어보는 닭?
아니요. 말, 닭은 닭인데 계속 물어보는 닭.
정답.
불닭?
채팅으로 보내줘봐요. 닭, 닭이야.
불닭?
꼬꼬댁 닭인데
채팅으로
네.
물어본대, 물어본다.
통닭?
S.
대답. 대답은 아니다.
정답.
닭, 닭이잖아, 닭. 치킨 아니면 닭.
백인데 왜 답으로?
어, 힌트, 힌트가 필요해.
힌트, 힌트를 달라.
까닭!
까닭이 왜 물어보는 닭이지? 까닭?
저 먼저 할래.
대균이 좋아. 다섯고개 먼저 해보세요, 그러면.
무생물입니다. 음식입니다. 여름에 주로 먹습니다. 여러 색깔입니다.
하나씩 해줘야지.
차갑습니다.
아이스크림. 아이고.
통닭이에요. 도둑이 훔친 돈은 뭐라고 부를까? 뭐라고?
필드머니.
맞아요? 대박. 선생님 왜 이렇게 잘... 덤은 덤인데 받기 싫어하는 덤은? 어? 덤은 덤인데 받기 싫어하는 덤은?
덤, 덤.
덤,
덤을 준다 할 때 덤. 갖기 싫어하는 덤은?
덤, 덤, 덤. 뼈. 오, 무덤!
오, 무덤?
잠시만, 이거는 제일 싫어. 목수도 고칠 수 없는 집은? 뭐라고? 뭐라는 거야? 고칠 수 없는 집?
목수, 목수. 목수가 못, 지, 못 고치는 집.
집. 벽돌집. 수 없는 집이요. 어, 김지 수업 시간에 모두, 모두 조용한데 혼자서 떠드는 사람은?
거짓말.
선생님.
선생님.
너무 쉬워. 왜 이렇게 쉬운
야, 떠든다고 표현한다니. 충격.
얘기한다. 열심히 일할수록 작아지는 것은?
연필.
신발. 연필. 써. 그거 아니야? 지우개? 응.
연필 지우개. 끝났어.
저 할래요.
수경이. 줄 서야 돼. 수경, 윤성, 주원이야, 지금.
머리가 없어졌어. 먹게 해주세요. 저요. 와, 라면 먹는 사람이 거의 반이야.
야, 너네 왜 지우 엄마가 해준 짜파게티 안 먹고 갔냐?
배고파. 너도 먹잖아. 김밥은? 야, 어제 그거 먹었으면 아홉 시 다 됐을걸?
간다.
아니, 근데 너무하잖아.
문제, 문제 간다.